지금까지 순조롭게 급수가 오르다가 어, 드디어 이제 급수가 안 오른, 안 올랐네요. 처음으로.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육 급입니다. 확실히 이렇게, 어, 급수가 올라지고 나중에 단이 되면은 조금 오르기가 약간 좀 어려워요. 자, 영광은 서론의 끝에 클리어했고요. 이번에는 스테이지 십사, 엘트 빙산의 기책입니다. 바로 해볼까요? 어? 시계 있어요. 시계. 시계 잘 이용하면 좋겠죠? 자, 일단은 저는 여기 잘하면 여기 하, 빨간색이랑 하얀색 양쪽 공격을 다 받겠네요. 이거 약간 좀 잘 신경 써서 플레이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바로 플레이 해볼까요? Let's go. 시계를 처음부터 이렇게 급하게 얻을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적당히 이제 빨간색 여기 때리기 시작할 때쯤에 저는 여기 다리 짚고 가도 될 것 같아요. 다리 지어 지금. 자, 그리고 여기다가 목책 하나 지어주고요. 아, 병력이 근데 좀 많아야 될 것 같은데. 성을 한 번에 공략하려면은. 자, 일단 원군 갑시다. 아니, 그냥 전공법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보니까. 자, 원군. 부수다. 아, 여기 또 부수고 있네. 파란색이 공격하고 있는데, 씨. 자. 자, 여기다 다리 지어주고요. 오케이.
딱. 여기서 부숴주고 같이. 그리고 시계 먹읍시다. 그리고 이 녀석 없앱시다. 그냥 성을 없애지 않고 전공법으로 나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니다. 아니, 됐다, 됐다. 여기까지 먹고요. 자, 여기다가 목책 지어줍시다. 파란색이 은근히 병력이 많네요. 지금 여기 보면 아, 아시겠지만. 자, 여기서 목책 지어주고 있어. 자, 마을 계속 지어! 지어! 괜찮아, 괜찮아. 버텨, 일단. 메롱, 또 지었지롱. 아니. 목책 건축, 속행.
원군, 원군. 목재 건축, 자동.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피해, 피해. 일단 피하자. 자, 목재 건축, 속행. 괜찮아. 장기전으로 가면 제가 유리합니다. 확실히 스테이지가 거듭될수록 약간 적군이 저를 괴롭히는 패턴이 약간 좀 <laughs> 다양해지고 있어요. 깔짝깔짝 하면서. 자, 자, 다시 여기 먹었죠? 목책 지어줍시다. 자, 지금 승기 잡았죠, 이제. 목책 건축, 속행. 쟤 어디 가는 거야? 도망가지 말라고. 오케이. 파란색 멸망. 오케이. 여기다 이제 마을 짓고 대기 눌러주면 되겠죠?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백 퍼센트 만들 준비 끝났고요. 여기서 대기해줍시다. 여기 이제 밭이, 밭이 생길 때까지. 하나 더! 오케이.
이것이 죽어라! 백 퍼센트겠죠? 어, 오 급. 밝은 데 지나서 다시 좀 어두워졌네요. 자, 엘트 빙산의 기책 깼고요. 자, 이번에는 영구묘지 소크토라는 맵이네요. 자, 바로 들어가 볼까요? 아, 저장을 했어야 했는데 깜빡했네. 어, 자, 이번 특, 맵의, 맵의 특성을 보면은 여기에 돈이랑 수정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하얀색, 하얀색이 저랑 이제 맞붙게 될 주로, 주 상대일 것 같고요. 느낌이. 그 다음에 빨간색이랑 파란색의 승자가 아마 저랑 이제 붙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일단 해볼까요? 자, 일단 여기 있는 애들로, 어, 못 가네. 자, 일단 시작하고 여기다가 마을 지어줍시다. 여기가 단차가 높아가지고 여기다 마을을 지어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아, 뭐야. 다리 건축 자동. 자, 그 다음에 이거 먹읍시다. 오케이, 개꿀. 오케이. 아, 여기 중간에 몬스터들이 약간 계속 <laughs> 견제 넣는 게 약간 좀 스트레스 받긴 하네요. 아, 근데 돈이 금세 떨어지네.
확실히 다리를 지어서 그런지 돈이 금방금방 떨어져요. 그래서 다리 지을 땐 약간 좀 신중하게도 해야, 해야 되는 게 이런 이유예요. 지금 빨간색, 파란색 하는 거 보미, 보니까 지금 빨간색이 조금 유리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지형이 워낙 이제 파란색이 좋다 보니까 파란색이 결국엔 이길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하얀색이랑 저랑 하는 거 보면은 지금 제가 약간 이제 승기 잡았죠? 어, 뭐야, 뭐야. 언제 부쉈어? 씨. 됐다. 빨간색이 쓸데없이 저 공격만 안 했어도 얘 이길 수도 있었는데. 어, 뭐야. 얜 또 언제 공격하고 있었어? 자, 일단 버티고 있어. 하얀색 멸망시킬 때까지만 버텨. 하얀색 지금 다 죽었다. 원군. 어, 뭐야? 파란색 왜 이렇게 <laughs> 병력을 많이 모았죠? 구스다. 오케이. 일단 하얀색 멸망시켰고요. 오케이, 오케이. 장기전은 제가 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느낌이. Good.
모아, 모아. 한방 싸움이다, 지금 이거 보니까. 자, 만 삼천. 한방 싸움! 오케이. 한방 싸움 제가 이겼어요. 한방에 제가 유리해졌죠? 다리 건축. 그리고 양쪽으로 공격. 추적. 아, 진짜, 씨. 병력 모아가지고 제 집을 헤집어 놓고 있어요, 진짜. 죽어, 씨. 오케이. 그 다음에 얘. 다시 한번 느끼는 거지만, 그러니까 전선을 함부로 넓히는 것은 약간 좀 낭비인 것 같아요. 그냥 한 점 돌파가 가장 효율적이다. 음, 음, 음. 오케이. 병력 모아, 씨. 일단 오천 정도까지는 모아야 돼요.
삼천. 아니야, 너는 여기 왜 와? 자, 오천오백. 싸울만 하겠군. 좋아, 좋아. 승기 잡았죠, 이제. 목책 건축. 목책 건축. 아, 이겼다. 자, 제가 이겼다는 노래예요. 큰 일이 없는 한 제가 이겼다는 노래입니다. 자, 여기다 이제 병력 모아놔, 모아놓고요. 추적. 열심히 부수고 있지만 또 하나 기다리고 있지, 목책이. 자, 부수자. 자, 죽어, 이씨.
좋아.
오케이. 백 퍼센트겠죠? 오케이, 백 퍼센트. 어, 사 급. 딱 이만 칠천일 됐네요. 오케이.